입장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이 모터캠핑을 가려고 지금 출발했습니다. 어, 안성에 있는 일주 휴게소에서 동료들 만나서 어, 같이 오늘 모터캠핑을 할 예정인데 위치는 어, 강원도 고성. 고성에 성 가서 이 해안가 쪽에서 어, 모터캠핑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그롤 라이더 그 모터 텐트를 새로 구입을 했고, 이 백도 구입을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어, 캠핑 장비들을 또 보완을 했는데, 어, 오늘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됩니다. 그러나 이제 날씨가 그동안 좋다가 갑자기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네요 어, 바람이 너무 불면은이 캠핑을 못할 수도 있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가서, 어, 이 주위 환경이나 이 텐트 칠 자리에 바람이 많이 불면은, 어, 텐트를, 어, 텐트를 못 치고 숙소에서 펜션을 빌려서 자야 될것 같고, 어, 웬만하면은, 어, 오래간만이니까, 어, 이 캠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기 날씨하고 또 고성, 강원도 고성 날씨는 또 다르겠죠? 일단 가서, 어, 캠핑을 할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기대됩니다. 출발하고 있습니다. 광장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늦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유튜브 촬영 중입니다. 김용화 총리입니다. 식사하러 왔습니다. 홍천을 지나서 지금 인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강원도 고성까지는 90km 남았는데. 아 생각보다 날씨가 좋아서인지 어, 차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중간 중간에 차들이 많이 막혀서 시간이 좀 오래 걸렸네요. 아 그래도 날씨가 좋은 날씨에 이렇게 바이크를 타니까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신나요. 반갑습니다. <laughs> 야 여기서 맵네요. 오승에서 동료와 합류해서 지금 어 캠핑하기 좋은 하스팟 찾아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얼마나 막아줄지 일단 가보겠습니다. 바람이 무자비 보네요. 더 뛰려고 다못 버텼네. 갑자기 보래는 갑자기 모래. 잠깐만요. 하나 둘 하나 둘셋 하나 둘셋아아 여기 괜찮은데 여기 바람이 막아줄 것 같은데 여기는. 근데 여기다가 캠핑 해도 돼요, 불 피우고 해도 돼요. 불어 안 하더라도 번호. 저는 그건 모르겠어요. <laughs> 좋다. 예. 네. 바람 왜만큼 막아주네. 일단... 아 여기 좋네요. 캠핑장. 하스팟. <laughs> 바람도 막아주고. 아 좋습니다. 드디어 도착해서 캠핑장 장소를 승전했습니다. 어, 아, 멋지네요. Makes us feel alive. We keep this love in a photograph. We make these memories for ourselves. Where our eyes are never closing, our hearts are never broken, time's forever frozen still. So you can keep me inside the. Pool. Can heal. Love and command your soul. 오, 그림 나온다. 멋지다. 고기 굽고 있습니다. 야, 멋지네. 바람은 무지 보이지만 우리는 굴하지 않고 캠핑을 합니다. 악착같이 먹겠다는 일념으로. 야. 대박. 멋지네. 반짝이는 머리 <laughs> 두, 두 분이 반짝이네요 보니까 <웃음> 상반짝이 <웃음> 아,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시고 <laughs> <laughs> 야 아닙니다 멀리서 오셔서 고생하셨습니다 멋지네요 <laughs> 어제 저녁에 어 캠핑하는 곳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렇게 바닷가 옆에 어, 여기 풍경이 잘 보이네요. 여기 다 바이크를 세워놓고 어 여기 나무들 사이에 이렇게 텐트를 치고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텐트가 이게 줄이 다 빠져 버렸네요. <laughs> <laughs> ி வந்தி தாக்கி பாகுண்டி நோ வா Can't be

చేసుకున్నాంటి చూస్తూ చొరవ కొద్ది చేస్తావు కూడా అమ్మో నువ్వు గడుసు కదా నీకు తెలుసు కదా

कट्टीनी पट्टीन चुगुल दामच मटर चुट्टे दाम दामते